현역의원 검증결과 각 당사 전달 및 공천개혁 촉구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포토타임과 함께 구호제창의 시간 갖겠습니다. 자질의심 의원 철저 검증하고 검증 결과 공개하라. 공천배제 기준에 경실련 십일 대 공천배제 기준 포함하라. 공천배제 기준 예외 없이 적용하라. 의원 평가자료, 공천 심사자료 투명하게 공개하라. 의원 평가 하위 이십 퍼센트 이상 공천 배제하라. 네, 여기까지 구호제창을 마치겠습니다. 그럼 박경준 경실련 정책위원장님의 취지 및 배경 발언으로 오늘 기자회견 진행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추운, 추운 중에 같이 함께해 주신 기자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이십이 대 총선을 앞두고 사 년 동안 거대 양당은 어, 민생을 챙기겠다, 뭐 일하는 국회를 만들겠다, 혁신을 하겠다, 협치를 하겠다라고 계속 구호를 외치고 있었지만 사 년 동안 아무것도 이루지 않고 지나갔습니다. 어, 저희 경실련에서 사 년 동안의 의정 활동을 각 국회의원들 전수조사를, 예, 불성실한, 불성실한 의정 활동을 한 국회의원들과 어, 자, 사회적으로 물의를 일으킨 국회의원들, 그리고 이해충돌과 관련된, 어, 거래들을, 부동산 거래, 주식 거래를 한 의원들, 또 입법 발의는 했지만 반개혁적인 입법 발의를 한 의원들의 명단을 정리해서, 어, 공천 배제할 명단과 철저한 검증이 필요한 명단을 정리했습니다. 어, 지금 양대 정당은 저희가 주는 공천 배제 명단 그리고 철저한 검증이 필요한 명단을 받으시고 지금이라도 혁신하고 쇄신할, 쇄신할 수 있기를, 어, 국민들을 대신해서 강력히 촉구하는 바입니다.
어, 경실련은 지난해 국회의원을 대상으로 다양한 조사를 진행 발표해 왔습니다. 이를 통해 국민의 대표인 국회의원이 기본적인 출석 의무조차 제대로 지키지 않는 실태, 국회, 국민 봉사자인 의원이 의정활동 기간 가상자산 투자를 일삼고도 제대로 된 징계를 받지 못하는 실태, 가장 정, 청렴해야 할 고위공직자인 의원이 부동산, 주식 투자를 통한 자기 재산 증식에 몰두하는 실태, 책임 있는 정치인이어야 할 의원이 국민이 아닌 기득권 세력을, 세력을 대변하는 입법 활동을 매진해온 실태를 드러내왔습니다. 경실련은 결국 이러한 자질 미달 의원이 당선된 원인이 사 년 전 선거에서 양대 정당, 위성정당의 부실한 공천에서 비롯되었다고 판단, 오늘 사십 총선에 앞서 양대 정당의 공천개혁을 촉구하는 운동에 나서게 되었습니다.
경실련 자질검증 여덟 가지 기준, 대표 발의, 본회의 결석률, 상임위 결석률, 사회적 물의, 부동산 과다 매입, 과다 주식 보유, 과다, 과거 전과 경력을 가지고 지난 일월 십칠일 국회의원으로서 자질이 의심되는 자질 미달 백육 명, 공천배제 서른네 명, 검증 촉구 칠십이 명 명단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오늘 국민의힘에 전달하는 명단에는 오십이 명, 공천배제 열아홉, 검증 촉구 서른세 명 의원이 포함되었으며 더불어민주당 명단에는 오십사 명, 공천배제 열다섯 명, 검증 촉구 서른아홉 명의 명, 의원이 포함되었습니다. 국민 공감대를 반영하는 부적격 공천배제 기준을 제시하고 예외 없이 적용하여 계파 공천, 보수 공천 논란 불식시키시길 바랍니다.
국민의힘이 지난주에 시스템 공천을 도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시스템 공천, 과거의 밀실 공천이 아닌 객관적인 수치와 규칙에 의거해 공천하겠다는 것입니다. 어, 진일보한 것이라고 평가할 수 있다 보여집니다. 하지만 벌써부터 사적 공천 논란이 제기되는 등 이번에도 국민들이 원하는 공천개혁, 투명한 공천 이루어질 수 있을지 국민들은 여전히 의구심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 과거에도 공천 배제 기준은 있었지만 항상 국민 눈높이에 맞지 않는 공천이 이루어지게 된 데에는 자체적인 예외 규정을 적용한 결과라고 경실련은 판단하고 있습니다. 어, 이번에도 이러한 일이 재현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에 경실련은 국민 눈높이를 반영한 공천 배제 기준을 마련했고 그 배제 기준에 갖고 현역 의원들을 검증한 결과를 발표한 것입니다. 그 결과에 따라 총 백육 명의 자질이 미실, 미달되거나 자질이 의심되는 의원들의 명단을 저희들이 발표를 했고요. 국민의힘 관련 절반, 더불어민주당 관련 절반 정도 그 포함되어 있는 것으로 파악을 했습니다. 오늘 그 명단을 전달해 드립니다. 어, 국민 눈높이에 맞는 공천 반드시 이루어지기를 바라며 그 심사 내용을 투명하게 공개하시면 됩니다. 국민들이 납득할 만한 자료와 과정이 공개될 때 각 정당의 공천에 대한 국민들의 지지도 있을 것이며 그것이 표심으로 연결될 것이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경실련의 요구가 각 당 안에서 적극적으로 수용되기를 다시 한번 어, 부탁드리는 바입니다.
지금까지 이야기를 했다시피 어, 의정기간 동안 국민을 의정, 의한 의정이 아닌 본인의 어떤 재산 축적을 위한 활동, 그리고 부패 의혹 입방아에 오른 정말 무자격, 부적격 의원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우리 문제의식과 우리 경실련의 목소리를 국민의당은 경시, 좌시하지 마시고 이것이 구-, 겸허한 국민의 의견이라고 진지하게 받아들이시고 말로만 공정공천, 말로만 공정공천, 정의공천 외치지 마시고 진정한 공천개혁 이루기를 촉구합니다. 이상으로 지금까지 준비한 국민의힘 당사 일, 일부 기자회견을 마치고 어, 조만간 사십오 분에 전달식이 예정이 돼 있으니 그 부분까지 확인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기자회견 앞서서 더불어민주당 앞에서도 포토타임 및 구호제창 한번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자질의심 의원 철저 검증하고 검증 결과 공개하라. 공천 배제 기준에 경실련 십일 대 공천 배제 기준 포함하라. 공천 배제 기준 예외 없이 적용하라. 의원 평가 자료, 공천 심사 자료 투명하게 공개하라. 의원 평가 하위 이십 퍼센트 이상 공천 배제하라. 권오인 경실련 정책, 아, 경제정책팀장님 발언으로 이 부 의견 시작하겠습니다.
추운 날씨에 먼저 참석해 주신 기자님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다들 아시겠지만 이십이 대 총선 투표일이 불과 사실상 한 두 달 남짓 남았습니다. 각 정당은 선거 시계, 시계에 따라 지금 또 그리고 공천관리 시스템에 따라 현재 이십일 대 현역을 포함해서 새로운 인재 영입, 공천관리 시스템에 따라 이러한 이제 절차에 지금 돌입해 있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공천이라는 것은 정당 정치의 핵심 중 하나라고 봅니다. 말 그대로 국민을 대표한 국회의원이고 그리고 정당을 대표하는 또 후보자들인 만큼 철저한 기준과 그리고 국민 눈높이에 맞는 이런 잣대들, 이런 부분들이 반드시 그 반영돼야 하는 중요한 핵심 중 하나입니다. 각 정당들은 항상 공천 선거 또 선거가 임박했거나 공천 과정에서는 항상 스스로들 국민 눈높이에 맞는 후보자들을 공천하겠다. 그리고 국민들의 정책, 정책, 유권자들을 대변할 수 있는 정책을 잘 펼 수 있는 후보자들을 영입하겠다. 이런 말들을 스스로 지금 내뱉고 있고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이제 오늘 이 당사에 앞에 오기 전 불과 얼마 전에도 저희가 철저한 공천 배제 명단과 자질 검증 촉구 명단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부디 스스로들 국민 눈높이에 맞는 그런 공천 기준과 인물들을 공천하겠다고 약속한 만큼 오늘 저희가 제시하는 공천 기준과 그리고 철저한 검증 촉구 명단, 그리고 배제 명단, 이 부분은 반드시 적극 검토해서 수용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촉구드립니다. 저희가 이제 발표하고 난 뒤에 저번 주에 일부 의원들 같은 경우에 해명을 해온 의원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전달드리는 당의 저희 최종 문건에는 일부 의원들에 대한 해명과 또 저희에 대한 의견도 같이 첨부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다시 한번 좀 기자님들은 오늘 경실련이 이 자리에 온 저희가 명단을 전달하게 된 이 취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잘 보도해 주시면 다시 한번 감사하겠습니다.
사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경실련은 지난 팔십구 년도에 부동산 투기 때문에 만들어진 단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는 당시에 구십육 년부터 경실련 운동을 시작해서 이제 삼십 년이 조금 안 되는데, 물론 제 옆에는 저보다 더 오랜 선배님도 계시지만, 저는 경실련에 입사해서 제일 좋았던 뭐, 그 문구가 땀 흘려 일하는 사람이 대접받는 사회였습니다. 그 문구가. 그 말은 뭐냐? 경실련이 부동산 투기와 금융실명제도 여러 가지 활동을 해왔지만 우리 사회에 부를 대물림하는 이것이 한국 사회를 좀먹는 적폐라고 생각해서 계속적인 활동을 해왔습니다. 오늘 경실련이 발표한 열한 개 기준 중에서 제 눈에 띄는 것은 도덕성 관련 기준에서 특히나 부동산과 주식 신규 매입이 의정활동 기간 중에 이루어졌던 의원들에 대해서 저, 경실련이 그, 그 적, 어, 뭐냐, 공천을 배제해달라고 지금 요구하고 있습니다. 물론 다른 기준들도 엄격히 다뤄져야 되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두 건의 의정활동 기간에 의정활동만 전념하기에도 바쁜 시간에 짬짬이 시간을 내는 그분들이 짬짬이 시간 내지 않고 그냥 푹 시간을 내시도록 당에서 적극 협조해서 공천에 배제해 주셨으면 가-, 가-, 부탁을 드리고요. 단순히 적격 그 배제 기준만 아니고 저희가 적격 심사도 강화해야 된다는 그 명단에 소속되어 있는 의원들도 각 양당에서 이번에 그 공천을 그 검토하실 때 적극적으로 수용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거대 양당은 말로만 인적 쇄신 말고 자질 미달 현역 의원부터 공천 배제하라. 제이십일 대 국회는 거대 양당 부실 공천으로 당선된 의원들의 막말과 망언, 가족회사 특혜 수주 의혹, 가상자산 투자 논란 등으로 얼룩졌다. 선거에 가까워지면서 정치권은 현역 의원 물갈이를 내세우지만 극심한 양극화와 진영 대립으로 정당 내 민주주의가 무너져 지도부 입맛에 맞는 후보 줄 세우기, 챙겨주기 등 구태 공천이 이어지지 않을지 우려스럽다. 이에 경실련은 지난 일월 십칠일 의정활동 관련 기준, 기준과 기타 도덕성 관련 기준, 그리고 반개혁 입법 등을 토대로 공천배제 삼십사 명 명단 및 철저한 후보자 검증 촉구 칠십이 명 명단을 발표한 바 있다. 오늘 경실련은 양대 정당을 방문해 해당 명단을 전달하니만큼 양대 정당은 내용을 검토해 국민 앞에 검증 결과를 낱낱이 공개해야 한다. 이와 함께 경실련 십일 대 공천배제 기준 수용 여부, 예외 조항 삭제, 현역의원 평가자료, 공천심사자료 투명 공개, 현역의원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 공천 배제 등에 대한 수용 여부도 밝히길 바란다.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가 정쟁에 매몰되지 않도록 각 당이 높은 역량과 도덕성을 갖춘 후보 공천에 힘써야 할 것이다.
지금까지 준비된 경실련의 목소리 모두 다 외쳐봤고요. 지금 이제 그 더불어민주당 관계자분께서 나오셔서 바로 저희 어떤 그 검증 결과를 전달하는 전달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역의원 검증 결과 더불어민주당 전달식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기자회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